맛볼수 있어요. 네! 그 네! 네. 네. 막담아가 나오신 거네, 그자리이제좀 네. <laughs> 짜고 매운 거 탈출할 때안 됐어요. 아, 네. <laughs> 너, 너무 크다. 살짝. 엉덩이. 엉덩이. 엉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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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대박. 이엉이 엉덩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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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요 김치로 다드시라고요네 이건 삼각김치를 마셨어요 마셔봐야지 <목소리> 아, 멋졌다 자, 이거 좀 주세요 오우. 예 고맙다 다잘사가셔야대 일단 사가실려면 같네 얼마예요? 한 장만 요얼마요1 0원 2통, 통만원통네 얼마예요? 이거 0 0 0원씩0